이건 정말 믿을 수 없어요. 세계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진귀한 광경이에요. 한국으로 수학여행을 간 하버드 대학생들의 감탄사가 들려오네요. 세계 어디에도 없는 보물들을 보고 왔다며 즐거워했다는데요. 자세히 알아볼게요. 시청 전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하버드 대학교 생태학과 교수 데이비드 리먼입니다. 매년 저희 연구팀은 세계 각지의 독특한 생태계를 탐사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한국의 특별한 생태계를 연구하기 위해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저희 팀이 경험한 한국의 놀라운 생태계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차가운 보스턴의 겨울 한복판, 하버드 생태학과 강의실의 커다란 창문 너머로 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학생들의 얼굴에는 어떤 설렘과 기대감이 서려 있었어요. 이번 학기의 현장 연구 주제를 발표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크게 숨을 들이쉬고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학기 우리의 현장 연구 목적지는 동아시아의 보석 같은 나라 한국입니다. 한반도의 작은 생태계 하나가 생물학계의 오랜 미스터리를 품고 있어요. 강의실 스크린에 보랏빛 꽃 한 송이가 바위 틈에서 피어난 모습이 나타났어요. 이것이 바로 동강할미꽃입니다. 전 세계에서 오직 한국 강원도 영월 동강유역의 석회암 절벽에서만 발견되는 극희귀종이죠. 생태학자들 사이에서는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학생들 사이에서 작은 탄성이 흘러나왔어요. 특히 타고난 호기심을 가진 제시카가 손을 들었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그렇게 좁은 지역에만 서식하는 종이 현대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나요? 기후변화나 환경오염 같은 요인들을 어떻게 견뎌왔을까요? 제시카, 정확히 그 의문이 저희가 한국으로 가는 이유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극단적으로 제한된 서식지에서만 생존하는 이 식물은 마치 자연의 생존 전략에 관한 비밀 코드를 간직한 것 같습니다. 동강할미꽃은 특정한 환경 조건, 아마도 그 지역의 독특한 토양 성분이나 미기후에 완벽하게 적응했을 거예요. 이런 종들은 기후변화 시대에 식물의 적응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제이슨이 궁금증을 표했어요. 한국에는 다른 흥미로운 생태계도 있나요? 물론입니다. 저는 두 번째 슬라이드로 넘어갔습니다. 세 장의 사진이 나타났어요. 동강할미꽃뿐만 아니라 한강하구의 독특한 기수역 생태계와 서해안의 광활한 갯벌도 탐사할 계획입니다. 한국은 작은 국토에 놀라울 정도로 다양한 생태계가 압축되어 있는 나라예요.
특히 한국은 산지가 국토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강과 하천이 잘 발달되어 있어 다양한 생태계 유형이 좁은 국토에 집약되어 있어요. 북쪽의 한대림부터 남쪽의 아열대 식생까지, 동해의 깊은 바다에서 서해의 넓은 갯벌까지 마치 생태계의 축소판 같은 나라입니다. 학생들의 눈이 더욱 반짝였어요. 르네가 물었습니다. 이번 탐사는 언제 시작되나요? 사월에 출발합니다. 저는 결정적인 정보를 공유했어요. 동강할미꽃이 가장 아름답게 피는 시기죠. 여러분도 알다시피 현장 생태학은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꽃이 개화하는 시기에 맞춰 그 생태를 관찰해야 하니까요. 그로부터 몇 주 후 보스턴에서 서울까지 이십 시간의 비행을 마치고 저희 연구팀은 한국에 도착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강원도 영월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학생들에게 한국의 환경 역사에 대해 더 깊이 설명했어요. 창밖으로 펼쳐진 한국의 산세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나라의 환경보전 역사는 매우 흥미롭습니다. 특히 동강할미꽃은 단순한 식물이 아니에요. 이 작은 꽃이 천구백구십 년대 말 정부의 대규모 댐 건설 계획을 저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토마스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어요. 정말요? 작은 꽃 하나가 거대한 댐 건설을 막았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시 정부는 동강 계곡의 댐을 건설해 수력 발전과 홍수 조절을 계획했어요. 하지만 환경단체와 생태학자들이 동강할미꽃을 비롯한 희귀 생태계를 보호해야 한다고 강력히 주장했죠. 결국 댐 건설 계획은 취소되고 이 지역은 자연 그대로 보존되었습니다. 작은 꽃 하나가 거대한 댐을 막은 셈이에요. 버스 안은 잠시 숙연해졌습니다. 미셸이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말했어요. 자연 보존이 단순히 식물 한 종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생태계 전체와 그 지역 주민들의 삶까지 지켜낸 사례군요. 정확합니다. 저는 힘주어 말했어요. 이처럼 생태계 보존은 단순히 자연 보호를 넘어 문화적, 사회적, 역사적 의미를 갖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우리는 식물학적 연구뿐만 아니라 자연과 인간의 공존 방식에 대한 깊은 이해도 얻게 될 거예요. 이른 아침 우리 일행을 태운 버스가 구불구불한 산길을 내려와 마침내 영월 동강에 도착했습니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은 제가 보스턴 강의실에서 학생들에게 보여주었던 사진보다 훨씬 장엄했어요. 맑은 물이 유유히 흐르는 강과 그 주변을 둘러싼 웅장한 석회암 절벽이 아침 햇살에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침내 도착했습니다. 동강입니다. 저는 설렘을 감추지 못하며 학생들에게 말했어요.
이곳은 한국에서 가장 깨끗한 자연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강 중 하나로 우리가 찾는 동강할미꽃은 저 석회암 절벽에만 자라고 있답니다. 버스에서 내리자 현지 생태 전문가인 김하영 박사가 환한 미소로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리먼 교수님, 하버드 연구팀 여러분, 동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들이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세계에서 가장 희귀한 식물 중 하나인 동강할미꽃을 만나볼 시간이에요. 김 박사는 간결하게 오늘의 일정을 설명했습니다. 이 식물은 전 세계에서 오직 이 동강의 석회암지대에서만 자라는 특산종입니다. 지금은 개화기의 절정이라 운이 좋다면 아름다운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김 박사는 이어서 주의사항을 전했습니다. 이 지역은 생태경관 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동강할미꽃을 포함한 모든 야생식물의 채취가 엄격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허가 없이 채취할 경우 자연환경보전법에 따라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어요. 저희는 가벼운 배낭과 연구 장비를 챙겨 석회암 절벽으로 향하는 좁은 오솔길을 따라 걷기 시작했습니다. 제 마음은 어린아이처럼 설렜어요. 평생을 생태학자로 살아오며 수많은 희귀종을 연구했지만 이토록 제한된 서식지에서만 생존하는 종을 만나는 것은 매우 특별한 경험이었습니다. 오솔길을 따라 걷던 중 학생이 작은 소리로 저를 불렀습니다. 교수님, 저기 보세요. 그가 가리킨 방향을 보니 절벽 근처 작은 오솔길에서 바구니를 든 할머니 몇 분이 조심스럽게 걸어오고 있었어요. 김 박사가 조용히 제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저 할머니들은 가끔 동강할미꽃을 캐가려는 분들입니다. 꽃이 워낙 귀하고 예뻐서 법적 제재에도 불구하고 몰래 채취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라고요? 저는 놀라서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김 박사는 씁쓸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맞습니다. 법적으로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지만 현실적으로 감시 인력이 부족하고 특히 봄철 축제 기간에는 불법 채취가 집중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에서 감시를 강화하고 있지만 넓은 지역을 완벽하게 관리하기는 어려운 실정이에요. 학생들의 표정이 안타까워졌습니다. 강의실에서 이론으로만 배웠던 생태계 보전의 현실적 어려움을 직접 마주한 순간이었죠. 저희가 지켜보는 가운데 할머니들은 주변을 살피며 바구니에 꽃 몇 송이를 조심스럽게 담았어요. 학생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교수님, 이렇게 계속 꽃을 캐가면 몇 년 안에 멸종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보스턴에서 배웠던 섬생물지리학 이론에 따르면 이렇게 제한된 서식지의 종은 인간의 간섭에 훨씬 취약하잖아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특정한 환경에만 적응한 종은 작은 교란에도 매우 취약합니다. 개체수가 줄어들면 유전적 다양성도 감소하고 그렇게 되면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능력도 약해지죠. 바로 그런 이유로 우리의 연구와 함께 보전 노력도 중요한 거예요. 저희는 할머니들이 꽃을 채취하는 모습을 안타깝게 지켜보면서도 연구자로서의 책임을 잊지 않았습니다. 비파괴적 방법으로 동강할미꽃의 생육 조건을 조사하기 시작했어요. 꽃을 만지지 않고 사진만 찍고 주변 환경과 토양 상태를 세심하게 기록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할머니가 저희 쪽으로 다가왔어요. 깊게 패인 주름과 햇볕에 그을린 얼굴이 오랜 세월 자연과 함께한 흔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꽃, 집에 가져다 심으면 오래 못 살아요. 그래도 다들 탐내서 하나라도 캐가려 하지. 서울 가면 비싸게 팔린다는 소문도 있거든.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경험에서 우러나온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정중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할머니, 이 꽃은 이곳 석회암 절벽과 동강의 기후가 아니면 살기 힘들어요. 여기서 보호받아야 오래도록 우리 후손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르셨을 수도 있지만 이곳에서 식물을 채취하면 법적으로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삼천만 원의 벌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해요. 할머니는 잠시 망설이다가 천천히 바구니를 내려놓으셨어요. 그것도 그렇네. 나이 들어 벌금 내다가는 집 한 채 날아가겠구먼. 저는 이 순간을 조심스럽게 기록했습니다. 자연 보존과 지역민들의 삶이 충돌하는 복잡한 현실, 그리고 환경교육과 인식 개선의 중요성을 직접 목격한 순간이었죠. 강의실에서 이론으로 설명하던 것과는 다른 생태 보전의 실제적인 딜레마를 학생들과 함께 경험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저희 일행은 절벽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바위 틈 사이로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동강할미꽃 군락을 발견했어요. 보라색과 분홍빛이 섞인 아름다운 꽃들이 바위 사이에서 당당하게 피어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입을 모아 감탄했어요. 저도 가슴이 뛰었습니다. 모니터 화면이나 연구 논문에서 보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생생한 아름다움이었으니까요. 김하영 박사가 전문적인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자세히 보세요. 이게 바로 동강할미꽃입니다. 일반 할미꽃과 달리 이 꽃은 처음에 위를 향해 피었다가 점차 옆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또한 색상도 자주색, 연분홍, 보라, 심지어 흰색까지 다양한 변이를 보여요. 이런 변이성이 이 식물의 또 다른 특별함이죠. 김 박사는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환경부와 원주지방환경청에서는 불법 채취를 막기 위해 감시카메라 설치와 순찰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개화 시기에는 특별감시 인력을 투입하고 있지만 여전히 관리의 사각지대가 존재하는 것이 현실이에요. 저는 학생들과 함께 이 아름다운 꽃을 관찰하며 감탄했어요. 놀랍군요. 이 척박한 환경에서 어떻게 생존할 수 있는지 보세요. 바위 틈에 뿌리를 내리고 있어요. 아마도 미세한 영양분만으로도 살아갈 수 있는 특별한 대사 메커니즘이 있을 겁니다. 제 제자 중 한 명이 열정적으로 말했습니다. 교수님, 이런 극한 환경 적응력은 기후변화 시대에 매우 중요한 연구 주제가 될 수 있어요. 만약 이 식물의 적응 기작을 이해할 수 있다면 다른 작물의 환경 내성을 개선하는 데 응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정확히 그 점이 우리 연구의 핵심입니다. 저는 열정적으로 대답했습니다. 이 꽃이 어떻게 이렇게 특정한 환경에만 적응했는지 분석하면 식물의 생존 전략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연구는 기후변화 시대에 생물 보전 전략을 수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희가 열심히 연구 활동을 이어가는 동안 근처에 살고 계신 한 노인분이 다가오셨습니다. 그분은 잠시 저희의 활동을 지켜보시다가 말씀하셨어요. 이 꽃, 우리 마을에선 댐을 막은 꽃이라고 불러요. 이 작은 꽃이 없었다면 저희 마을은 지금 물속에 잠겨 있었을 거예요. 법으로 보호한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감시가 제대로 안 되는 게 안타깝죠. 저는 이 말을 듣고 더욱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어제 버스 안에서 학생들에게 들려주었던 이야기가 이곳 주민들의 입을 통해 생생하게 확인되는 순간이었어요. 동강할미꽃은 학술적 가치를 넘어 환경보전의 상징적 존재였던 거죠. 저희는 지역 주민들의 이야기를 통해 자연과 인간의 공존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법적 보호와 실제적 보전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됐어요. 강의실에서 이론으로 배우던 생태계 보전의 가치와 현실적 과제가 이곳 동강에서는 매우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모습으로 다가왔습니다. 태양이 높이 떠오르며 석회암 절벽과 동강할미꽃 위로 따스한 빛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음 목적지인 한강하구로 향할 준비를 해야 했지만 동강할미꽃과의 만남은 모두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어요. 생태학자로서 그리고 인간으로서 이 특별한 꽃을 보호해야 한다는 책임감과 함께 이론적 보호와 실질적 보전 사이의 간극을 메우는 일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동강에서의 연구를 마친 후 저희는 다음 목적지인 한강하구로 향했습니다. 이곳은 한반도의 마지막으로 남은 자연하구로 바닷물과 민물이 섞이는 기수역 생태계가 온전하게 보존된 유일한 대규모 지역이었어요.
이번에는 한강하구 전문연구원인 박소연 박사가 저희를 안내했습니다. 리먼 교수님, 한국의 사대강인 한강, 낙동강, 금강, 영산강 중에서 오직 한강만이 하굿둑 없이 자연 그대로의 기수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강들은 모두 하굿둑이라는 인공구조물로 인해 기수역 생태계가 크게 훼손됐어요. 박 박사는 기수역의 특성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기수역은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곳으로 중간 염도를 가진 물이 있는 지역이에요. 보통 염도 영 점 오에서 삼십 사이, 즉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사이의 염도를 보이며 얕은 수심과 높은 혼탁도, 풍부한 영양분이 특징입니다. 이런 독특한 환경이 특별한 생태계를 만들어내죠. 저희는 장항습지로 이동했어요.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장항습지는 한강하구의 대표적인 습지로 김포대교 아래 신곡수중보에서 일산대교 사이 약 칠 점 육 킬로미터 구간에 위치하며 면적은 약 오 점 구오 제곱킬로미터에 달해요. 이천이십 년에는 그 가치를 인정받아 람사르 습지로 등록됐답니다. 저희가 섬버들이 넓게 자리 잡은 습지에 도착했을 때 갑자기 날아오르는 새떼를 보며 학생들이 놀랐어요. 제니퍼가 물었습니다. 교수님, 저 새들은 무엇인가요? 박 박사가 대답했어요. 재두루미와 저어새입니다. 둘 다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종이죠. 이곳 장항습지는 매년 삼만 마리 이상의 물새가 찾아오는 철새도래지예요. 저는 학생들과 함께 습지의 독특한 생태계를 관찰했습니다. 박 박사가 설명을 이어갔어요. 여기 보이는 섬버들 아래에 개들이 집을 짓고 있습니다. 주로 말뚝게라는 종인데 이런 식생과 저서 생물의 상호작용은 세계적으로도 드문 사례예요. 또한 지금이 봄철이라 어린 뱀장어들이 한강하구 기수역에서 적응 기간을 거친 후 강으로 올라가는 독특한 생태 현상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제 제자 마이클이 물속을 관찰하며 말했어요. 교수님, 이런 자연 그대로의 기수역은 생물 다양성의 보고네요. 염분 농도가 점진적으로 변하는 환경이 다양한 생물들에게 적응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흥미롭습니다. 저는 사진을 찍으며 동의했어요. 맞아요. 이곳은 단순한 습지가 아니라 바다와 강이 만나는 독특한 생태계로 그 자체로 거대한 생태학 교과서예요. 특히 한강하구는 분단 이후 출입이 오랜 기간 통제되어 인간의 간섭이 적었고 덕분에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생태계가 보존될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밀물과 썰물에 따라 변화하는 습지 모습을 관찰하며 데이터를 수집했어요. 철새들이 날아오르는 모습에 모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학생이 저에게 질문했어요. 교수님, 이런 기수역이 생태계에서 갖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기수역은 해양 생태계와 담수 생태계의 완충지역이자 연결고리예요. 수많은 생물이 산란하고 성장하는 요람이기도 하죠. 한강하구는 풍부한 유기물이 바다로 흘러가고 회유성 어류와 철새의 이동 루트가 보존되어 있어 국내외적으로 생태평화의 상징이자 미래 세대를 위한 자연유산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한강하구에서의 연구를 마친 후 저희는 서해안 갯벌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그 규모, 생물 다양성, 생태환경적 기능면에서 세계에서도 손꼽히는 귀중한 자연유산이었어요. 서해 갯벌 전문가인 최동훈 박사가 저희를 맞이했습니다. 리먼 교수님과 하버드 연구팀을 환영합니다. 이곳 서해 갯벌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생태계예요. 조수간만의 차가 크고 경사가 완만한 서해의 특성 덕분에 발달한 이 갯벌은 다양한 생물에게 서식지를 제공하죠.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그 가치를 인정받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으로 등재됐습니다. 최 박사는 설명을 이어갔어요. 서해 갯벌은 단순한 생물의 서식지를 넘어 지구 생성사와 지형지질학적 가치도 지니고 있습니다. 다양한 지형지질학적 특성을 보존하고 있어 지구의 생성 과정 및 자연사가 드러나는 중요한 공간이며 세계유산 기준 중 지구의 역사를 잘 보여주는 곳으로도 평가받고 있어요. 저희는 장화를 신고 조심스럽게 갯벌 탐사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설명했어요. 여러분, 이곳은 생명의 보고입니다. 수달 저어새, 알락꼬리마도요, 큰 뒷부리도요 등 멸종위기종을 포함한 다양한 생물이 서식하고 있어요. 특히 이곳은 수천 종의 생물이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이동성 철새들의 필수 거점이 됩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서해 갯벌의 일 차 생산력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점이에요. 갯벌 내 식물성 플랑크톤이 대량의 산소를 생산하고 다양한 유기물을 고정하죠. 세계적으로도 손꼽히는 생산성과 생물 다양성을 자랑합니다. 저희 학생들은 다양한 게와 조개류, 갯지렁이 등을 관찰하며 열심히 기록했어요. 학생이 작은 구멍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교수님, 이 작은 구멍들은 무엇인가요? 최 박사가 설명했어요. 이것은 게들이 만든 집입니다. 갯벌 표면에 보이는 이 작은 구멍들 하나하나가 생명의 터전이에요. 밀물 때는 갯벌이 바닷물에 잠기지만 썰물 때는 이렇게 다양한 생물들의 흔적을 볼 수 있죠. 이런 미생물과 저서 생물들은 강을 통해 흘러온 오염물질을 분해 정화하는 역할도 합니다. 갯벌이 자연의 콩팥으로 불릴 정도예요. 최 박사는 바닥에 갯벌을 한 움큼 집어 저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이 흙 속에는 엄청난 양의 탄소가 저장되어 있어요. 갯벌은 탄소의 저장 및 흡수에도 뛰어나 기후위기 시대의 중요한 탄소 흡수원 역할을 합니다.
저의 제자가 말했어요. 교수님, 갯벌이 이렇게 다양한 생태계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갯벌이 사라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맞아요. 갯벌은 종종 경제적 가치가 낮은 땅으로 오해받아 매립되는 경우가 많았어요. 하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갯벌 생태계 가치는 농경지의 백 배, 숲의 십 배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는 갯벌이 해수 정화, 산소 생산, 생물 서식, 영양염 순환, 재해 예방 등 다양한 생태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이죠. 제 마음은 무거워졌어요. 안타깝게도 갯벌이 줄어들면 전 세계 해양 생태계와 먹이사슬에 심각한 영향이 발생합니다. 실제로 갯벌이 감소하면서 해양 생태계 서비스 손실은 연간 수조 원 규모에 이르고 있어요. 학생이 철새들을 관찰하며 물었습니다. 교수님, 이 철새들은 얼마나 멀리서 오는 건가요? 최 박사가 대답했어요. 이 철새들은 시베리아나 알래스카에서 호주까지 이동하는 경로에 있는 서해 갯벌에 반드시 들러야 합니다. 일부 종은 한국 서해 갯벌이 사라지면 생존이 불가능해질 만큼 의존도가 높죠. 저희는 갯벌에서 해가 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석양이 갯벌 위에 금빛길을 만들어내는 모습은 경이로웠습니다. 저는 감동에 젖어 말했어요. 이곳의 아름다움과 생태적 가치는 말로 표현하기 어렵네요. 우리가 수집한 데이터는 세계 갯벌 보전의 중요한 자료가 될 겁니다. 이 갯벌은 단순한 자연경관이 아니라 지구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필수적인 요소예요. 일주일간의 탐사를 마친 저희는 서울대학교 강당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발표장은 현지 학생들과 환경부 관계자들로 가득 찼어요. 저는 감사의 인사로 발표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놀라운 생태계는 우리의 모든 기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여러분의 나라는 좁은 국토에 믿기 힘들 정도로 다양한 생태계를 품고 있어요. 동강할미꽃, 한강하구 기수역, 서해 갯벌은 세계적으로 다시 없을 자연 유산들로 단순한 연구 대상이 아닌 생태 보전에 살아있는 교과서입니다. 제자들이 차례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동강할미꽃은 수만 년 동안 석회암 환경에 완벽하게 적응해온 진화의 경이로움을 보여줍니다. 이 아름다운 식물은 극한 환경에서의 적응 메커니즘 연구에 중요한 통찰을 제공하고 있어요. 특히 바위 틈에서 생존하는 그 놀라운 생존력은 기후변화 시대의 식물 회복력 연구에 좋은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한강하구 기수역은 담수와 해수가 만나는 독특한 생태계의 보고입니다.
이곳은 다양한 염도 구배를 따라 형성된 미세서식지에서 풍부한 생물 다양성을 유지하고 있어요. 섬버들과 말뚝게의 공생관계는 생태학적으로 매우 중요한 연구 가치가 있으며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로서 국제적 중요성도 갖고 있습니다. 서해 갯벌은 세계 최고 수준의 생산성을 자랑하는 생명의 요람입니다. 일 제곱미터당 수천 마리의 저서생물이 서식하며 탄소 저장고이자 자연의 정화조 역할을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네스코 세계자연유산 등재는 이런 뛰어난 생태적 가치를 국제사회가 인정한 결과였습니다. 환경부 관계자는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 리먼 교수님, 하버드 연구팀의 탐사는 우리 생태계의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국제적인 협력을 통해 이러한 소중한 자연유산을 연구하고 보존하는 데 함께 노력했으면 합니다. 귀국 전날 한강변에서 일출을 보며 학생들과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한국의 생태계가 지닌 가장 큰 특징은 다양성과 뛰어난 적응력이에요. 작은 국토에서 산지, 하천, 해안, 갯벌까지 다양한 생태계가 공존하며 각각 독특한 생물군을 발달시켰다는 것이 놀랍습니다. 도시 한복판의 한강, 석회암 절벽의 동강할미꽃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생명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었어요. 귀국 비행기에서 저는 한국 탐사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한국의 생태계는 세 가지 특별한 교훈을 주었어요. 첫째, 작은 생태계도 큰 가치를 지닐 수 있다는 것. 둘째, 지역 특산종은 전 세계적으로 중요한 과학적 가치를 갖는다는 것. 셋째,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공존은 가능하며 필수적이라는 것. 하버드 강의실로 돌아온 저는 학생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태계 보전은 단순히 자연을 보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국의 사례가 보여주듯 생태계의 가치를 이해하고 소중히 여기는 문화적 인식이 중요해요. 특히 동강할미꽃처럼 작은 생물이 환경보전의 상징이 될 수 있다는 점은 큰 희망을 줍니다. 제 연구실 벽에는 이제 동강할미꽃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그 작은 꽃이 저에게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것은 생태학은 단순한 과학이 아닌 인간과 자연의 관계를 총체적으로 이해하는 학문이라는 점입니다. 한국의 생태계는 이런 깨달음을 선사해준 진정한 보물이었습니다. 언젠가 저는 꼭 한국을 다시 방문할 것입니다. 동강할미꽃, 한강하구, 서해 갯벌이 계속해서 아름답게 보존되어 있을 것을 기대합니다. 한국이 보여준 생태 다양성과 회복력의 기적은 전 세계가 배워야 할 소중한 교훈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수학여행 온 하버드생들의 이야기를 통해 한국의 생태계 보고인 장소들을 알 수 있었는데요. 세계 어디에도 없는 소중한 우리의 자연을 오래오래 지켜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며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